안녕하세요, 버섯돌입니다.
안녕하세요, 버섯돌입니다. 한참 전에 영상에 제 소원이었던 지옥에서 야생하기!
아, 야생하기 해야 돼.
어, 어,
그것도 지옥에서? 그러면 각자 집에 가서 채비를 하자.
어.
아,
자기 물건을 챙겨와야지. 자, 다이아는 최대한 있는 대로 다 끌어오세요.
아, 진짜? 알았어.
그러면 우리 곡괭이라도 있어야지 집을 짓지.
나 집 완전 먼데?
잠깐, 나 미로 찾을 수 있을까? 나 미로 다 까먹었네.
내가, 내가 풀로 바꿔줘서 좀 쉬울 거야.
잠깐. 아니, 이거 막혔어. 와, 길을 못 찾겠어.
아, 어, 아이템은 이 정도는 챙기고.
아, 감이 와, 감이 아닌데. 여기, 여기 아닌가? 아니야! 어떻게 길이 이상해!
방패도 챙겨야지.
어, 찾았다, 찾았다. 와.
아, 이럴 땐 또 아빠 집이 안 좋네. 어, 다이아몬드, 갑옷.
자, 오!
왜?
다이아 검이 하나 있고, 다이아몬드 열다섯 개. 아, 양동이도 필요할지 몰라. 잠깐, 먹을 것도 있어야 되잖아. 오, 황금사과 누가 넣어놨지? 오, 대박.
저번에 원희 집에서 가져온 거 아니야?
여기 있는 재료 다 챙겨가야지.
침대 필요해?
침대 아니야, 터져. 엄마 지은 거 다 없어져.
아, 그거 왜 얘기해줘?
아빠 알고 있었어?
네가 저번에 얘기해줬잖아.
이거 무슨 대결이야?
지옥에서 집짓기.
오케이, 아이템은 준비 다 됐어.
다이아 곡괭이 있어야지.
만들어야 돼, 지금?
어, 만들어야지.
아, 만들어야 되구나.
지금 있는 재료로 만들어야 돼.
네더라이트는
어디서 만들어?
아, 가죽 둥글거리.
작업대에서 만들지.
여기, 어, 갑옷 하나 만들 수 있다.
여기? 아.
갑옷 세트 다 만들게? 있어.
세트 다는 안 될 것 같고, 아,
어.
몇 개 만들어야 돼?
한 개 더 그냥, 오케이.
엄마 잠깐.
엄마 뭐 곡괭이를 다섯 개나 만들어?
너무 많이 쓴 거야. 세 개밖에 안 남았어.
엄마 갑옷도 안 만들어?
아, 그래? 그러니까 몇 개 필요한 거 왜 말을 안 해?
그거 알아서 해야지.
아빠 하나 줘, 빨리.
다이아 하나뿐이야.
줘, 나한테.
안 돼. 이건 내 거야.
어떻게 그러면?
유리를 좀 만들어 가야 돼.
안장? 안장 만드는 법 없는데.
어, 안 돼. 철도 없어.
오 분 있다가 출발해야 되는데 나 길을 잊어버렸어. 어?
아, 철을 내가 다 써버렸구나.
가자, 가자. 이제 다 됐어?
오케이.
어디가?
어, 준비 다 됐어. 나무도 있으니까 충분히 지을 수 있어.
아, 나 나무 좀 들고 와야겠다.
아, 나무 좀 챙겨가야 되는데.
아니야, 거기에도 나무 있어.
아, 진짜?
어, 거기 빨간색이랑 파란색 두 개 다 있어.
진짜?
어, 정확해.
확실하지? 문단속 잘하고.
어.
오, 오, 어, 뭐야?
말해봐. 어, 저기.
엄마는 은색이야. <laughs> 아, 원희는 없어.
아, 나는
뭐야, 원희야, 너는 아이템이 없어.
바지랑 신발 못 만들었어. 너 금방 죽어.
어, 아이템 많이 없어.
알았어, 내 곡괭이 하나 줄게. 다이아 곡괭이.
아, 곡괭이는 있어.
아, 곡괭이는 있어.
응.
아빠도 갑바밖에 없네. 그래, 너를 위해서 내가 옷을 내줄게. 자, 선물이야.
어, 가자.
이거라도 입어. 자, 가자, 가자. 포탈 타러 가자.
송이동상으로!
송이동상, 송이동상?
어, 빨리 가자. 어, 멀다, 너무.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아니, 왜 이렇게 느려?
아, 아빠 공댕이 때리고 싶다.
야, 저기 봐. 오징어는 여전하고, 아, 초코는 아직도 오줌 싸고 있어.
뭐?
아, 진짜 언제 오줌 싸...
아, 더러워. 진짜 더러워.
아빠 아직도 오줌 싸고 있는데?
아, 우리 초코.
초코랑 아빠랑 똑같다.
어, 맞아.
원이야, 갑옷 내놔.
아, 왜?
가자, 원예파크를 지나서. 어, 비 온다.
어, 어디 바꿔? 아, 좀 빨리 가라.
어.
아우, 비좁아 죽겠다, 이제.
어디에 포탈 있어?
어, 그러게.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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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포탈 어딨지?
꼬리에 있었는데?
그러니까.
아, 자기가 만들어 놓고 몰라. 여기 와. 찾았어.
아, 진짜?
빨리 와.
가자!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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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빰빠밤!
가자, 엄마.
고!
엄마, 공댕이 치워. 빨리 가.
오, 순간이동!
어, 나 떨어졌는데?
어, 어, 나도 떨어졌는데?
앞으로 가면 안 돼. 가만히 있어야 돼.
아, 나도 피 깎였잖아.
어, 나 먹어야 돼. 아, 왔어.
와, 여기 크다.
어, 근데, 어, 어,
잠깐, 잠깐, 내
어, 빨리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어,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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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어?
<laughs> 엄마 벌써 죽었어.
<laughs> 떨어져 어, 아빠 왔어?
어, 어, 엄마만 오면 돼.
아, 맞.
와, 여기 꼬꼬닥 잘 살아있네. 저건 내가 풀어준 거잖아.
아, 진짜?
이 내 양식이야. 건들지 마.
여기 밑에다.
아직 새끼여서 잡아도 못 먹어.
아, 진짜?
어.
빨리 커라, 잡아먹게. 엄마만 오면 되네. 어, 엄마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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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잠깐, 어디로 가지?
어, 또 떨어졌다.
밑으로.
나무 빨리 캐야지, 나무부터.
잠깐만, 어디? 집 터부터 정해야지.
어, 그러네. 잠깐만, 여기 집 지을 데가 없는데? 아, 맞다. 여기 발광석도 있다.
어, 위험해. 일단 가보자.
와!
용암 많으니까 조심해.
어디로 가야 되지?
일단 떨어져 보자.
떨어졌어, 나.
피 깎여.
어, 잠깐만. 떨어지니까 죽을 수도 있으니까 천천히 내려가야지.
으짜.
나무 빨리 캐자. 나무, 나무, 나무.
어, 석영이다.
어, 진짜? 아, 석영.
아, 피 너무 많이 깎이는데 나 먹을 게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야, 근데 나무가 도대체 어디 있단 말이냐?
나무 여기 있잖아, 밑에.
어.
어디?
나무랑 비슷하게 생긴 거, 그게 나무야.
어.
비슷하게 생긴 거?
어, 이,
내려와봐, 내려와봐. 거기 근처에, 어, 아빠.
오, 이거 나무야?
아니, 그거 나무 아니고.
아, 줄기야?
아빠, 이거 나무야.
아, 여기 나무 있네. 오케이, 오케이.
파란색 나무네.
어, 여긴 파란색 지역인가 보다.
어, 이거, 이거 언제 다 캐냐? 이것도 흙이잖아. 나 흙집 지을래, 그냥. 아니, 우리 다른 데로 좀 이동해볼까?
와, 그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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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근데 무서운데?
아, 잠깐만.
엄마가 제일 무서워. 괜찮아.
말?
자, 한 손에 칼 차고. 근데 줄기는 어떻게 타냐? 아, 아, 엄마, 이거
그냥 스페이스바.
어.
탈 수 있어, 이거.
어!
잠깐, 내 엔더맨이랑 눈 마주쳤어.
어디 있는데?
저기 위에, 고개를 못 들겠어. 저기 위에.
나 안 되겠다. 나 계속 아빠 찾아봐야 되겠다.
저기 위에. 내가 그렇게 좋니?
아니.
네가 앞장서.
여기 금이 많거든. 어, 또, 와! 용암, 용암, 용암 살려줘! 아!
잘 가.
어떡해.
어.
뭐야?
어! 뭐하냐?
잘 가. 티피는 허용해줘, 피는.
어, 진짜?
어, 여기 땅 넓다. 여기 집 진짜.
어, 여기 집 진짜.
어, 진짜? 오, 여기 좋다!
어, 여기 나무 이단 있어.
어, 여기 좋네, 여기 좋네. 어, 이건 뭐지?
아, 그거 예쁜 블럭 대.
석영이야.
아, 내가.
아니, 내가 캐고 있는데, 야! 원이야! <laughs> 이지.
어, 던전이다!
던져?
어, 던전 찾았어!
거기 가보자. 엄마, 우리 집 짓기는 다음에 하고, 저기부터 가보자.
아야!
어디야, 버섯도리?
근데, 아유, 어, 아이, 아야! 아, 아, 죽인다!
어, 엄마, 저기 가지마. 엄마, 튀어, 튀어, 튀어. 엄마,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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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어디?
엄마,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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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어디?
튀어, 튀어, 튀어. 저기 이상한 애들 있어. 저기, 저기, 저기.
쟤네들 원래, 어, 어!
숨어, 숨어, 숨어.
아니, 우리 다 같이 잡아야지.
어.
오케이, 다 같이 잡자!
뭐라고?
일단 활 들어.
오케이, 활 있어, 활 있어.
활. 나도 있어.
활 들어. 자, 준비됐어?
불이 돼. 어.
하나, 둘, 셋! 아, 다, 다 못 맞췄어.
아, <laughs> 아, 쏴! 쏴!
쏴, 쏴!
선, 저기요. 어, 엄청 빨라! 방패 들어!
칼 들어, 칼 들어, 칼 들어, 잡아!
방패! 방패!
죽여!
오!
어,
어, 어,
어,
잡았어.
또 온다, 또 온다.
어, 어, 얘는 석궁이야. 조심해.
잡았어. 이제 저 위에 있는 애.
아, 저기요?
조준되면 얘기해. 쏘지 말고.
어, 저, 됐어,
오케이, 저격 완료.
조준 완료.
됐어, 됐어.
하나, 둘, 셋.
허이!
한 발 더.
어, 쟤 석궁이야. 조심.
됐어.
어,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어,
아깝다. 회수해야지. 자, 우리 올라가자. 여기 집에 올라가야지. 내가 모래로 좀 깎게.
우리 집에 안 만들어?
아니, 일단 여기부터 하고 가자.
어, 던져.
알았어.
여기 금 있어.
어, 금 있어?
어, netherite도 있어.
잠깐 입구로 가자. 어디로 가냐, 버섯도리.
와, 알았어.
엄마 또 떨어질라. 내가 또 길을 만들어 놔야겠다.
아, 누구 내 밀지 마. 떨어지면 때릴 거야.
엄마 구멍에 빠질까봐. 아, 나 섬세한 거 봐.
어디?
오고 있어?
어, 나 시프트 누르고 가야겠다.
헛. 아무도 없네. 어.
어, 어,
어. 헛. 아무도 없네.
어, 뭔가, 뭔가 무서워.
어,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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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앞에, 앞에 누구 궁뎅이밖에 안 보여.
이 왜 길이 왜 이렇지? 내 궁뎅이?
조심해. 나 시프트 하고 있어.
아니, 아니.
이거 아무도 없어, 일단.
에?
어, 아빠 저기 문 있어.
상자 같은 거 없어? 털어.
저기 가자.
아니, 상자 털면 애들이 막 달려든다.
올라가 보자, 올라가 보자.
어, 무서워. 떨어져. 어, 내 밀지 마.
어, 조심해, 조심해, 앞에. 뭐 소리 난데?
어,
어, 상자다!
아, 털면 안 돼! 다 공격해!
아, 진짜?
아, 몰아들어서 공격해! 금도 있, 있지 않았어?
아, 금 없었어.
애들이 몰려드는 소리다.
에, 진짜?
진짜?
방금 돼지 소리 들렸어.
돼지 소리?
어, 저기 보인다. 왼쪽에 한 놈 있어.
아빠 상자 건드려서 어! 어! 온다! 온다! 저기 있다!
올라와, 올라와, 일단.
어떻게 올라가지?
저쪽으로, 저쪽으로 해서 점프.
아니, 좀!
어,
아, 엄마 떨어질라. 내가 또, 아, 섬세하게 길을 만들어줘야지.
어, 어, 길을 어떻게 가?
무서워.
원이도 무서워?
어,
어, 조심해. 애들 소리 들려.
어, 어, 어,
우와!
던전
어, 그래, 이리
왔어,
왜 이리 무섭지?
와. 어, 가자, 가자.
왔어, 왔어. 어, 어,
어디 있어?
어, 봤어!
어.
와!
어디, 어디, 어디? 원이가 어디냐?
아니, 나 밑에 떨어졌어. 여기 구해줘. 밑에 있어.
어딘지 모르겠어. 알았어, 아빠가 갈게. 아빠가 왔다.
나 여기서 기다릴게.
뭐? 엄마가 싸움 제일 잘하잖아. 왜 엄마가 안 와?
아니야, 여기서.
어, 어, 돼지 눈 마주쳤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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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대화가 되는 것 같은데, 엄마?
말? 어, 내 뒤에 있는 거 아니지?
상자
아, 오빠 때문에 나 못 올라가잖아.
어이씨, 무서워.
어디 갔지?
어!
상자 털고 왔어.
아, 니 때문에 오는 거야?
어.
어, 여기 뭐야?
어, 여기 돼지 세 마리나 있다.
구멍 있어.
여기 뭐 많을 것 같아. 어!
어, 조준했다.
어디?
조준했다, 나한테.
어디 있는데?
공격해. 잡아.
오케이, 적용 완료.
우리 아들 괴롭히고 있어.
아니, 거긴 아닌데!
어?
거기 왜 공격해? 일단 잡자, 잡자, 잡자.
어디 있는데? 아!
아, 맞다.
어, 엄마, 엄마. 다 잡은 것 같은데?
아빠.
어, 이거는 뭐지?
어, 그거 금이야.
아, 이게 금이야. 고기 좀 더 줘. <laughs> 배고파.
아, 나 많으니까 내가 더 줄게.
아빠 여기
뭐야, 나 거지 같았네. <laughs> 어쩐지 내한테 고기 던지고.
했어.
<laughs> 집 지으러 갈까?
그냥 집 지러 가자.
그래, 집 지으러 가자.
어, 여기 아이템 예쁘다. 좀 캐가자.
와, 이거 금이 왜 이리 많지, 근데?
소리가 왜 이래 불안하지?
어, 뭔가 이상해.
나 그럼 왜 이래야 무서워?
불안해.
이거 블럭이 예뻐가지고 이거 바닥 장식이라도 해야지.
아, 횃불 좀 켜야겠다.
아빠 횃불도 챙겨왔어?
어, 당연하지. 너희들 어디 있니, 근데?
어, 엔더맨 눈 마주치면 안 돼.
집 안에 있어?
아니, 집은 안 만들었는데.
그럼 너희들 어디 있어? 너희들 도대체 어디 있어?
우리
이름표 보고 찾아와. 엔더맨 발동. 어, 엔더맨, 엔더맨.
나는 벌 서고 있는 것 같아. 벼 찾아보고 있어.
<laughs> 왜?
눈 마주칠까봐.
스폰 포인트.
<laughs> 엄마 안 올리는 것 같은데?
아.
얘네들아, 얘들아 어딨니? 아빠만 놔두고.
뜸비라! 뜸비라! 오케이, 엔더맨 처리.
도대체 너희들이 어딨는지 알 수가 없어. 와, 꿀꿀이들이 내 공격하고 있어.
어, 와!
어! 어, 큰일 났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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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일단 뒤도 보지 말고 튀어. 어, 아야, 아야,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면 안 돼. 너희들 안 괴롭힐게.
음, 여기 위치 좋다. 나 나무 좀 캐야겠다.
어!
아, 왜? 위, 그냥 거기 위치에 있다고 뭐.
어, 꿀꿀이한테 죽을 뻔했네. 어, 엔더맨 눈 안 마주치면 지나가도 되냐?
니 보고 있어.
그냥 바로 옆으로도?
어.
눈만 안 마주치면 돼?
응.
눈 감고 가면 되잖아, 아빠가.
하, 마크에서 눈 마주치면 그냥 죽는 거야.
얘들아, 도대체 어딨니? 나 혼자 여기 버려두고 너희들끼리 가다니. 나쁜 놈들.
아니.
나 여기 어딘지 모르겠어.
오! 한 세트 넘게 얻었다.
한 세트고 뭐시고 나는 살아 돌아가는 게 목적이다. 응? 같은 소리 하지마, 이 돼지야. 너희들 이름도 안 떠.
나,
높은 곳에 올라가야겠어. 그래야 너희들 찾을 수 있을 것 같아.
아빠, 나 안 보여? 나 여기, 나 여기 점프하고 있어야지.
너희들 어딘지 아예 안 보여. 어, 저거 뭐야?
되려나?
어, 돼지 소굴이다, 여기.
어! 어! 화로 된다! 와, 대박!
와, 아빠 완전 미아된 것 같아.
아.
지옥 미아됐어. 아, 저 소리 듣기 싫어.
어, 가스트 소리 들려. 아빠.
가스트?
어, 가스트 불 날린다, 막.
내가 잡아버리겠어.
아니, 걔 활 아니면 못 잡아.
나 활 있잖아.
어.
반사시킬 수 있지 않냐?
어, 검으로 때리면 반사돼. 응.
버섯도리 피아노 학원 가.
어, 진짜네. 어, 아빠!
아, 진짜.
살려줘!
이거 너무 안 좋은 것 같아. 위에 서 있는 사람 팬티가 다 보여. 칼 넣으세요. 원이야, 칼 넣으세요. 점수 이상한 거 줄까봐 칼 들고 있는 거야? 어?
아빠, 여긴 뭐야? 떨어지는 데야?
이거 한번 파버릴까?
이게 성격 급한 버섯돌이야 버섯도리 엄마 같은 사람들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아따.
자, 아빠 집에 점수 엄마.